그래서 제일 싫었어요. 오케이. 아, GG. 아, 드디어. 아이고. 어? 아이고. 뭐지? 그저 엄이다 이러고 있네. 조용히 해라. 그렇지, GG. 왜 잘못하고 있는 건가? Oh my God! 어떻게 했니? 그
You made it.
skip이야 임마. <laughs> 오케이, GG good. 후. 디코 추천맵인가요? 아니요, 그냥 추천맵입니다. 아, 한 번 더. 아, 뭐야, 걸려도 되는데? 와, 잠만, 뭐야 저거. 어? 어. 와! GG. 잠만, 나 이거 했었는데 못 깼었다.
Made it.
안 한 게 아니라 했었는데 못 깼었네 이거. 깼지? 1, 3, 3 1이면 고정이라고? 땅땅 땅땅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미쳤어 미쳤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Good. 실력은 출중하죠. 너무 좋지 실력은.
어머나, 큰일 날 뻔. 나이스. 요시를 죽여버렸어. 요반은 인정이지. 왜? 야, 30초입니다.